안녕하세요, 백호어흥입니다. 오랜만에 트랙터 가지고 밭 로타리 치러 가기 위해서 왔습니다. 트랙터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트랙터 지금 작업하려는 데가 예전에 하우스를 했던 데이기 때문에 파이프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앞에 바가지가 있으면 회전하거나 이 작업하는데 거리적거리기 때문에 이 바가지를 띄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봄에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 버프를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얼굴이 바람에 많이 타요. 이 얼굴도 타고 입술도 다 보풀 올라오고, 이렇게 버프를 해야 봄바람으로부터 좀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거 뭐예요?
300, 250.
네?
거기서 토요일 날 일요일 날이면 일하라고.
네, 고추 심으려고 지금 밑에 바닥 흙 밑작업 하려고 왔습니다. 그냥 냅두면 밭에 풀이 많이 나기 때문에 한번 로타리 쳐서 풀 안 나도록 이렇게 작업을 해 놓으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아버지께서 여기 요 석회가루 뿌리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효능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이거 뿌려야 된다니까 지금 같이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거 뿌리고 로타리질 할 거예요. 다 쓴 비료푸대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쏙 이렇게 정리해놔야 깔끔합니다. 여기는 예전에 배추 심었던 밭이고요. 지금 겨울 동안 마지막으로 이렇게 로타리 쳐놓고 대기하고 있었는데 풀이 나기 시작해서 지금 로타리 치러 왔습니다. 이곳은 이제 5월 달에 고추 심어서 고추밭 만들 예정이고요. 이게 예전에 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마늘 심어놓은 밭인데 마늘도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작업하러 갈게요. 시골은 풀과의 전쟁이에요.
풀약했어.
여기 약했어? 어. 풀약했답니다. 역시 풀약이 최고네요.
네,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고요. 시골은 이제 풀과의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5월 달에 고추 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밭을 관리를 해놨고요. 석회를 아버지께서 아까 뿌려놨습니다. 왜 뿌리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도 초보다 보니까 왜 뿌리는지는 모르겠는데 항상 이맘때쯤 되면 다 응당 해왔던 일이기 때문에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뭐 자세하게 공부하면 뿌려야 될 이유와 뭐 그런 것들이 나오겠지만 아직 거기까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직업이 농부가 아니고 프로그래머다 보니까 아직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마늘, 양파 잘 자라고 있고요. 여기 이렇게 풀 나지 말라고 로타리까지 쳐서 오늘 작업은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보여드렸던 감자는 이렇게 이파리가 나와서 구멍을 뚫어서 밖으로 꺼내놨습니다. 이렇게 감자 자라고 있고요. 기르고 있는 고추모는 조금 더 키가 커서 이 정도 크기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 한 5월달 정도에 방금 로타리 치고 온 그 밭에다가 고추 심을 예정입니다. 거기에 심을 고추모죠.